네, 이 모발이식 수술은 정말 이게 의사분의 소위 말해 그 긴 시간의 노동, 그죠?
네. 네.
노가다. <laughs> 아무튼 그렇습니다.
맞습니다. <laughs> 맞습니다.
예. 공부 열심히 해도 <laughs> 노가다 노가다니까.
네. 아, 노가다입니다. 네.
<laughs> 정말 이게 진땀 나는 그 순간들이 아닐까 생각이 돼요. 하나하나 다 또 심어야 되고 결도 생각해야 되고 모낭이 나온 개수도 생각해서 앞에다 심냐 뒤에다 심냐 이런 부분 많이 고민을 해야 되는데 또 환자 입장에서는 좀 기왕 시작을 했으니까 환자 입장에서는 기왕 시작한 수술 또 빨리 끝났으면 좋겠거든요.
네. 네. 아, 그렇죠.
예. 또 이거 원장님도 빨리 끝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그렇죠.
노가다니까요. 그죠?
네. <laughs> 빨리 하고 쉬어야죠.
<laughs> 네. 자, 2000모, 그리고 3000모, 4000모, 5000모까지 모발이식을 하는데 소요되는 시간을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는데요.
<laughs> 네. 네.
여기서 절개법, 비절개법, 그리고 아타스로 했을 때 걸리는 시간을 좀 이게 명확하게 한번 딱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네. 네.
다른 분들과의 다른 병원과 차이가 조금 있을 수도 있겠지만 원장님 기준으로 말씀 주시면 참고가 될 것 같아요.
네. 아, 네. 네.
네.
이것도 이제 그 의사의 요인도 있고 환자분들에 따라서 좀 더 걸리거나 좀 더 짧게 단축되는 분들도 있고 그럽니다. 그냥 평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선 절개법으로 한다. 그러면 채취하는 시간이 제 기준으로 보통 한 30분에서 40분 그런 정도 잡으면 됩니다.
몇 모 했을 때요?
2000모 이상?
그러면 요렇게 설명을 해주시는 거 아시죠? 2000모 절개법은 몇 분?
네.
이거 꼭 무슨 대회 <laughs> 올림픽 대회.
아, 네네. 아니, 평균적으로. 예, 평균적으로.
<laughs> 자, 2000모 했을 때 몇 분?
예.
자, 절개법은 몇 분? 이런 식으로 쭉 5000모까지 해주시면은 우리가 또 듣기 또 편할 것 같아요.
예.
네.
아무튼, 채취하는 시간은 그 정도 걸리고,
네.
심는 시간은 시간당 한 대략 1000에서 1200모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. 그래서 2000모 했다 그러면 한 3시간쯤 잡으면 되고, 3000모 4시간, 4000모 5시간, 5000모 6시간. 이거보다는 조금 더 걸릴 수는 있지만, 예, 비절개법으로 대개 그 정도.
비절개법은 네. 네. 네.
아타스의 경우에 상태가 좋으면 시간당 한 1000에서 1200 모낭 이렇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
네.
그러면은 모낭은 대개 한 2개의 모발 정도로 생각하면 되거든요. 그럼 한 2000모 했을 때 채취하는 시간 1시간, 그 다음에 심는 시간 이렇게 하면 그것도 한 3시간 남짓 되겠죠. 물론 절개법보다 조금은 더 걸리겠죠. 채취하는 시간이 좀 더 잡아야 됩니다.
네.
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사람이 하는 비절개법, 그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보통 숙련도에 따라 다르지만 어느 정도 잘 하시는 분이다 그러면 한 대개 600문항 이렇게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음,
그러면은 1000문항 한다 그러면 그래도 2시간은 잡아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
음, 네.
채취만. 그래서 심는 거는 비절개법이나 절개법이나 큰 차이 없습니다. 그래서
음,
모낭수가 높아질수록 이제 더 많이 걸리겠죠.
음, 음,
그래서 보통은 비절개법으로 한 2000문항 뽑는다 그러면 한 4시간은 잡아야 되지 않나.
음.
중간에 이제 조금 쉬기도 해야 되죠.
그렇죠. 네.
예, 그래서 채취만 그 정도 잡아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
음, 음. 어찌됐든 모발이식 수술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일단은 뭐 3시간은 넘기는 수술이군요.
네, 그렇죠.
아, 진짜 힘드시겠어요.
그렇죠. <laughs> 네,
뭐, 말씀으로는 정말 이 손이 이게 잘못되시는 분도 있으시다면서요, 의사분.
네, 네. 맞습니다.
음,
이게 바늘이나 칼이 굉장히 날카로워서 그냥 수술하는 게 그냥 칼만 대면 이렇게 막 피부가 샥 절개가 되고 바늘만 살짝 하면 쏙 들어갈 것처럼 생각이 되지만 사실은 그 강도가 상당히 세거든요.
음, 네.
피부라는 게 그냥 가죽입니다.
아,
이 방어 기능이 가장 주 목적이거든요. 피부가 우리가 생각할 때는 예쁘게 뭐 <laughs> 그거보다는 실제로는 방어가 얘 1차적인 역할이거든요.
그렇죠. 네. 네. 네.
그래서 바늘을 이렇게 찌르는 것도 굉장히 힘이 듭니다. 그래서
음,
자세가, 그러니까 바늘 사용법이나 이 심는 방법이 자세가 좋지 않으면 테니스 칠 때 엘보 오는 것처럼 그런 건이나 그 어떤 관절의 손상이 올 수 있습니다.
아, 음, 음. 아, 그렇군요. 그래서 많이 뭐 이렇게 그래서 이제 오래되신 분들이 약간 그런 관절을 <laughs> 겪게 된 걱정 우리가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?
네. 네.
아니에요?
음, 어, 올바른 자세로 하면 그렇게 큰 문제가 없는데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나 좀 잘못된 습관으로 되면은 그런 게 이제 항상 그분의 작업에 방해 요인이 되죠.
음. 아, 그렇죠. 음, 그렇군요.
네.
네, 알겠습니다.